포이멘 칼럼. 하나님보다 축복.
이 제목은 아주 단순합니다. 결론부터 말한다면 하나님보다 축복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랑할 때 축복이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물질적인 축복이 있고 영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축복보다는 물질적인 축복을 원합니다. 영적인 축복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 없이 물질적인 축복을 붙잡고 있을 때 그것이 저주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도 엄청난 부귀 영화를 누렸지만 결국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축복이 저주가 된 것입니다. 청교도들이 세운 미국도 강대국이 되고 부자나라가 되더니 결국 하나님을 저버리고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축복이 저주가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 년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금은 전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부자 나라가 되었는데 이것이 저주가 될까 두렵습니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기 바랄 뿐입니다. 개인이든지 국가든지 원칙은 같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를 봐도 축복이 저주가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었을 때 그들은 파라오가 그들을 먹여 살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한테 잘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모세 인도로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은 모든 공급이 하나님으로 도는 것을 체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을 때 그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받은 훈련은 모든 공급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분배받고 나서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결국 축복이 저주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할 때 누가 우리를 공급합니까? 하나님입니까? 사장님입니까? 대부분 사장님이 월급을 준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사장님을 통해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될 때 사장의 눈치를 보지 않게 됩니다.
내 자신도 십오 년간 직장 생활할 때 이 원칙을 알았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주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회사에서 미국으로 여행할 수 있도록 여권과 비자도 만들어주고 모든 여행 경비를 장려금으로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다른 사람들에게 무언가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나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롯을 구하고 난 뒤에 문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방문하여 격려하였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보상이다. 아브라함은 네 왕들을 패배시킨 후에 그들의 보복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오시어 그분 자신이 아브라함을 보호해주는 방패라고 말씀하셨으며 또한 그분 자신이 롯을 구한 뒤에 피해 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그에게 지극히 큰 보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격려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보호하시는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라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기다 보면 때로 장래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피해의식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방패요 보상임을 믿어야 합니다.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잘 풀릴 때가 조심할 때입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해서 유명해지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한 형제가 세상적으로 성공하더니 이십 년이 넘도록 교회 생활도 중지하고 회사 일에만 올인하고 있는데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미 솔로몬이 체험하고 헛되다고 선포한 그 코스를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이, 즉 축복이 저주가 될까 두렵습니다. 창세기에서 특별히 놀라운 인물이 있습니다. 요셉은 정말 놀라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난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갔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축복의 근원임을 믿었기 때문에 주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도 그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감옥에서 파라오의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줄 때도 해몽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에서도 요셉은 파라오 앞에서 그것은 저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파라오에게 좋은 대답을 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삼십 세의 지하 감옥에서 지상으로 올라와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팔십 년간 애굽의 총리로 애굽을 다스렸는데 결코 그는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계속 신뢰했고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을 만났을 때도 형들을 용서했고 파라오에게도 최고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사실 총리가 되는 것도 어렵지만 총리 자리를 팔십 년 동안 유지한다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삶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사무엘 상하 결정 연구를 추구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사무엘을 보았을 때도 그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렸지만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사무엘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광야 사십 년을 끝내고 가나안에 정착해서 실로에 회막을 세우고 있었을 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패배하자 아주 미신적인 방법으로 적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장막 안에 있는 언약궤를 장막에서 분리시켜 전쟁터로 가져갔던 것입니다. 그런 방법으로 블레셋을 이기려고 했지만 결국 패배했습니다. 삼만 명이 죽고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사실 언약궤보다 귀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언약궤가 무슨 신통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보호자가 될 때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사무엘은 언약궤가 없어도 블레셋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천둥 번개로 적들이 혼비백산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는 한 사람 사무엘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이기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패배하고 언약궤가 블레셋으로 옮겨갔을 때 하나님은 간증을 위해 블레셋에게 엄청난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견디지 못하고 결국 언약궤를 돌려보냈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축복을 더 귀하게 여길 때 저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만 붙잡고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반복해서 범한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할 때 주님이 축복이 있어도 결코 하나님보다 축복을 더 귀하게 여기거나 붙잡지 말아야 합니다. 주 예수님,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보존하여 주십시오. 아멘.